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입니다 제가 인도사람이야 한국에서 제일usc d i 이 좋아요 안녕하세요 가샘이요 이도사람이 안녕하세요 이 자리에요. n g to 사 a y that. I'm going t 한 say that. I'm 한 o i n g to say that. 한 m going to say that. I'm going c t v a t I'm going t 씨가 너무 좋아요. 우리 는거때 많이 좋아요사는 거는 쉬는 거는 쉬는 거는 쉬는 거는 쉬는 거는 쉬요 거는 쉬는 거는 쉬는 거눈 쉬는 거는 쉬는 거는 쉬는 거는 쉬는 거는 쉬는 거는 쉬는 는 쉬는 거는 쉬 나이 많이 사았는데인도 너무 잘해요 너무 좋아요 그 가게가 너무 잘 잘해요 한국에 우고싶 우리나라도 그렇우고내가빅쇼핑요 여기는 밥, 인도 밥 먹어요 슈 스포니 드이 여기는 한국 왔어요 슈카라 젓가락 응. 전가락, 내가 생각해 뭐 먹어요? 젓가락으로 젓가락또 내가 뚜리또한 술로 이쪽으로 한 술로 이쪽으로 한 술로 이쪽으로 젓가락으로 한에서 인터넷 너무 좋아요 인터넷 스피드 이거 빨아요네 진짜 좋아 이거 와이파이, 네. 와이파이 있어요 버스 장 와이파이 있요

I'm s h o w k i n g When I see the Korean Korean people, they are eating the octopus. No, oh. no, oh. Yeah, yeah, yeah. How can <laughs> you go o c t o p u s No, no, no. No, no. No, no, no. 지 o no, no. No, no, no. No, no, no. No, no, w I'm e a t i n g 아 진짜? Yes. n 나 no, no, 정류 정류장에 가세요 정요 한국많아 많아 한아한국한국하나요다 한국말이에요 하나요 인도 인도는 1600개의 도는1 6 0 0 한국에서 하나 더 식당에서 가서면 팁 없어요. 아 예. 우리나라에있어요 그러면 다른 나라 또 있어요? 그러면 한국에서 없어. 없죠. 뭐가 더 좋아요? 팁 주는 게줄안 주는 게 줄? 아, 전안 주는 게 좋아. 만약에 웨트릴 하고 있으면은. 아 주는 게, 아, 아, 게 좋네. 만약에... <laughs> 아, 아, 그게 내 숙취. <laughs> 한국에 왔어. 아, 사람 많이 빠요. 왜 한국 사람 너무 많이 요 아니 한국 사람을 너무 쳐다보는 것들이 좀와 눈도 쏙 보인다 충격어요왜 보인다? 정말 진짜? 무슨 색이죠? 네. I like that. So that was really surprising. In Korea, Sam. Even when I came here, I fight in the bus. I was sitting in the bus. and somebody uh, korean lady come in it was full so she came and sit inside the side me. ndenote oh. my hand do like this. Uh. Okay. and korea korea some people yeah. like races. ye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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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me people korea. Yeah. as i go no. do gan agana e begin na me love sobriety more than our own people. <laughs> <laughs> when e come to me be let me say my house. 아마아 원래 미스테이 사이트에뉴더 파라나우 비헤그비드 맞게. 네. 고려는 상상. 상상. 여기서 왔었면 한국 음식에서 냄새가 많이 나와서. 그면 지금 한국에서 살라 한국 사람하고 같이 살면 지금 잘못 해요. 냄새 어떻게 냄새야. 지금 김치도 많이 먹어요. 김치. 맛 있어요? 옛날에 왔으면 김치 안좋아요 아니야. 한도안 먹어요.